아, 저기도 조합 바꿀 것 같은데? 안 바꾸려나?
똑같은 조합 할 것 같긴 한데.
일단 한번 1트 해보고 바꿀까요?
그렇죠? 근데 어차피 지금 이게 제일 좋은 조합 아니에요?
그죠?
지-
그냥 개사기 조합이죠.
아직 이 조합 파이법 안 나온 것 같던데?
그냥 밸런스 패치해야 나와요.
그쵸? 아직 안 나왔죠.
그래서 날 협박해 보시겠다.
어쩌다 저희 기지와 모창의 연락이 끊긴 건지 정말 궁금해요.
어우 씨.
가봅시다.
에코 자리야.
응, 수업을 안 한다고?
<clears throat> 거점 가네.
이나이 들어갈 수 있나요? 들어갈게요.
리퍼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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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리퍼 스킬 없어요?
오케이. 제가 녹는다.
그냥
힐하는 중, 힐하는 중, 힐하는 중.
아이고 녹았다. 에코 개피에요?
알갈.
나이스. 천천히.
좀 천천히 기다리죠.
조합 똑같아. 자리야만 다르네.
어, 잠깐만, 나 렉 걸렸어.
아이고.
아, 나 렉 걸렸어. 어이, 뭐야.
있어 있어.
죄송해요.
오케이. 잠시만요. 일단은 아이고.
알갈. 알감.
갈게요. 아이고. 어 에코 쪽 가볼게요.
잠깐만.
저 혼자 가.
잘못 갔다.
우리 엇갈렸.
이제 잘못 갔어요. 잘못 갔어요. 시프트를 눌러버려. 아, 거점 쪽 말씀하셨구나. 제가 못 들었어.
어우.
완전 리 한번 하고 다시 갈게요. 저 뭐 물어야 돼요 보통.
분호공 일단 쓸까요? 응.
네, 준호공 쓰면서 가죠.
써야 될 때.
공도. 오케이, 브리부터 최대한 볼게요. 아, 갈게요 이제.
갈게요.
브리 쪽 갈게요.
저 기절당함. 저 묶였어요. 저도. 오케이.
브리 개피. 브리 컷. 아이고.
아이고.
아, 다 묶였네. 깝시.
들어갈 수 있으려나? 리퍼 네, 사이드로 해서 들어가 볼까요? 네, 사이드로 해서 거점 들어갈게요. 리퍼 공조심.
어? 와, 뭐야. 순식간에 녹았네?
아이고, 와, 리퍼 때 다 녹아버렸다.
음.
에헤이, 카운터를 맞았네. 에, 자리야, 화력,
아니, 바꿔야 될 듯요?
<laughs> 응, 응.
녹화?
못 가고 있니?
그러면 맞자리아를 할까요? 아니면 윈스턴 할까요? 해볼까요?
그대로 하고?
우리 최대한 물어볼게요. 뭐 물어야 될지 몰랐어서. 오차 탔다.
일단 준호를 딜러, 그러니까 잘라야긴 하는데.
파라 나왔어요.
파라 나왔어요? 갈게요.
어, 저 피 없음. 아이,
아이고.
아, 못 봤다.
아니, 아이고 너무 갈렸다 이거.
힐러가 먼저 죽어가지고.
자리야, 파라 있고. 흰방으로 갈까요? 낙사 때문에? 아, 너무 뭉쳐있다.
피가 없어요.
잠깐만요.
우리 피 관리가.
아, 이거 피 관리가 아예 안 되네. 잠깐만요.
어, 힐을 했는데도.
자리야도 녹여야 돼.
예예, 힐을 봤는데 녹아서.
응,
그냥, 제가 그냥 안 와.
아니요, 그냥 맞자리아를 할까요? 제가?
네.
오케이, 오케이.
너무 뭉쳐있다 보니까. 다시 흰방으로 가죠. 달려주나? 네. 바로 들어갈게요. 이거 자리야 궁 있거든요? 아이고.
파라 오른 고고고고고고.
아이고 됐다. 저 혼자 웃긴 했는데. 나이스. 너무 잘 들어갔다. 자리야 자리야. 나이스. 우리 궁까지 빠졌다 이거.
거점을 목표로 지정할게요.
거점 거점 거점.
공격하세요.
나이스. 윈스턴 꼬았다. 저쪽 그럼 10초 뒤에 불이 태어나거든요. 파라 궁 있어요?
파라 오른쪽.
파라 뒤쪽으로 돈 것 같아요.
아, 죽었다.
아이고.
와, 이거 딸핀데.
한 핀데. 아이고.
아 너무
도는 거 못 봤네.
돌아서 궁 썼네. 히히.
적응해 보시죠.
뭐 터치는 되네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보는 중.
어,
공 드리고 왔어요. 우리 안 없어. 원일이, 원일이.
우리 진짜 개피긴 한데.
아,
아이고. 잘 도망갔다. 아이고 이거 혼자. 헤이 저기 제가 불이 잡았어야 되는데 이걸 못 잡았네.
까비 까비.
<laughs>
아 뭐야 우리 거 아니네.
아, 데미지 내가 좀 들어갔구나. 이것 때문에.
안.